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혹시 혼자 공부하고 계세요? 와, 진짜 양이 너무 많아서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막막할 때가 많죠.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시험에 진짜 자주 나오는 핵심 개념만 쏙쏙 골라서요. 확실하게 여러분 걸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은 딱 세 단계로 진행할 거예요. 아주 명확하죠? 먼저 우리가 뭘 배울지 목표부터 딱 정하고요. 그 다음엔 핵심 기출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볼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거 머릿속에 완벽하게 저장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정말 알찬 시간이 될 거라고 약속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목표는 뭐냐? 딱 하나입니다. 시험에 계속 반복해서 나오는 필수 개념 9가지. 이거 하나는 완벽하게 끝내는 거예요. 오늘 이 시간 끝나고 나면 아, 이 문제들은 이제 무조건 내 거다. 자신감이 확 붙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볼까요? 핵심 문제들 하나씩 격파해 볼 텐데요. 제가 문제를 딱 보여드리면 잠깐 멈추고 답이 뭘까 먼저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학습 효과가 정말 2배, 3배로 뛸 겁니다. 준비되셨죠? 좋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저항 R1, R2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 합성 저항을 구하라고 하네요. 공식 바로 머릿속에 딱 하고 떠오르시나요? 오, 직렬이랑은 좀 달랐는데? 뭐였더라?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네, 바로 그거죠. 합분의 곱. 그러니까 두 저항을 더한 것분의 두 저항을 곱한 값. 사실 이 공식이 되게 편리한 단축키 같은 거예요. 원래는 막 역수 취해서 더하고 다시 역수 취하고 복잡하거든요. 직렬은 그냥 더하면 끝! 근데 병렬은 뭐다? 합분의 곱. 이거 절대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다음 문제는 실무 지식이네요. 굵기가 6제곱밀리미터 이하인, 그러니까 좀 가는 단선 있잖아요. 이걸 접속할 땐 어떤 방법을 쓸까요? 이거는 실제 현장에서 정말 많이 쓰는 거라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그렇죠? 정답은 바로 트위스트 접속입니다. 현장에서는 보통 쥐꼬리 접속이라고 많이 부르죠? 바로 그겁니다. 6제곱밀리미터 이하 가는 선은 트위스트 접속. 이게 그냥 표준이라고 외워두시면 편해요. 자, 세 번째 계산 문제 나왔습니다. 직류 발전기의 유기기전력을 물어보고 있네요. 주어진 조건들을 볼까요? 정격전압 100V, 전기자 전류 50A, 전기자 저항 0.2옴. 자, 이 숫자들을 가지고 어떤 공식에 넣어야 답이 나올까요?
공식은 E는 V 더하기 IRA. 왜 더하기일까요? 생각해보세요. 발전기는 전기를 만들어내는 애잖아요. 그러니까 안에서 만든 총 에너지, 유기 기전력이 중간에 손실, 전압 강하 IRA를 겪고 밖으로 나가는 에너지, 단자전압 V보다 당연히 커야겠죠. 그래서 더해주는 겁니다. 자, 그럼 값을 넣어보면 100 더하기 괄호 열고 50 곱하기 0.2 계산하면 딱 110V가 나오죠. 그리고 이거랑 세트로 전기를 쓰는 전동기는 반대로 빼기, 마이너스라는 거, 이것까지 같이 알아두면 완벽합니다. 이번에는 조명 이론으로 넘어가 볼게요. 동그란 공 모양의 구광원에서 나오는 빛의 총량, 즉 광속 F를 구하는 공식. 혹시 기억나세요? 광원 모양에 따라서 공식이 조금씩 달랐던 것 같은데. 정답은 F는 4파이 I. 맞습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꿀팁은요. 이걸 따로 외우는 게 아니라 세트로 묶어서 외우는 거예요. 자, 보세요. 구광원은 4파이 I, 평면광원은 그냥 파이 I, 원통광원은 파이 제곱 I. 어때요? 이렇게 세트로 묶어두면 시험장에서 절대 헷갈릴 일이 없겠죠. 자, 이번엔 아주 직관적인 문제, 공구 문제네요. 금속관을 자를 때 쓰는 공구가 뭘까요? 그렇죠. 파이프 커터. 이름에 그냥 답이 있네요. 파이프를 자르는 커터. 여기서 중요한 건 다른 공구들이랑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스터는 나사낼 때 쓰는 거고 리머는 관 안쪽을 매끄럽게 다듬을 때 쓰는 거. 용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네, 또 계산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법칙을 써야겠네요. 자, 코일을 150번 감았고요. 2초 동안에 자속이 1웨버만큼 변했대요. 이때 생기는 전압, 즉 유도 기전력은 과연 얼마일까요?
핵심 공식은 바로 이거죠. 유도 기전력은 코일을 몇 번 감았는지 n에다가 시간당 자속이 얼마나 변했는지 델타 t분의 델타 파이를 곱해주면 됩니다. 이게 바로 변압기랑 발전기의 심장 같은 원리예요. 자, 수치를 넣어볼까요? 150 곱하기 2초 동안 1웨버니까 2분의 1. 정답은 75V. 간단하죠? 자, 이번 문제는 그냥 무조건 외워야 하는 문제입니다. 바로 안전 규정에 대한 건데요. 15kV 이하 특고압 가공전선로에서 중성선이랑 땅 사이의 합성 전기 저항값이 얼마 이하여야 할까요? 기준 수치 혹시 기억나세요? 정답은 바로 35옴입니다. 이 숫자 왜 이렇게 중요할까요? 이건 우리 안전이랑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만약에 접지 저항이 이 기준보다 낮아야 혹시라도 누전 사고가 났을 때 위험한 전류가 사람한테 흐르는 게 아니라 저항이 낮은 땅 쪽으로 안전하게 빠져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과도 같은 숫자죠.
이것도 아주 중요한 규정 문제입니다. 우리가 전선을 잇다 보면 그 이음 부분이 아무래도 원래 선보다는 좀 약해질 수 있잖아요. 이따 원래 전선이 버틸 수 있는 힘, 이걸 인장 강도라고 하는데 이게 몇 퍼센트 이상 약해지면 안 된다는 규정이 있습니다. 과연 몇 퍼센트일까요?
정답은 20%입니다. 다시 말해서 원래 힘의 80% 이상은 무조건 유지를 해야 된다는 뜻이죠. 전기가 잘 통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렇게 물리적으로 튼튼하게 버텨주는 것도 그만큼이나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문제입니다. 전자회로의 아주 기본적인 부품이죠. 다이오드에 대한 질문이네요. 다이오드를 하나만 쓰면 될 걸 왜 굳이 여러 개를 줄줄이 직렬로 연결해서 사용할까요? 그 주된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바로 과전압으로부터 회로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다이오드 하나하나가 버틸 수 있는 전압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이걸 여러 개 직렬로 연결하면 마치 여러 사람이 무거운 짐을 나누어서 드는 것처럼 높은 전압이 각각의 다이오드에 조금씩 나뉘어서 걸리게 돼요. 덕분에 다이오드 하나가 터져나가는 걸 막을 수 있는 거죠.
좋습니다. 자, 이제 제일 중요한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같이 격파했던 이 9가지 핵심 개념들 머릿속에 아주 그냥 도장을 찍듯이 확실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최종 복습 퀴즈 나갑니다. 제가 주제를 말하면 여러분이 핵심 키워드를 바로 외쳐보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자, 병렬 저항은 그렇죠? 합분의 곱. 가는 단선 접속은 트위스트 접속, 발전기 유기 기전력은 V 더하기 IAR, 구강원 광속은 4파이 I, 유도 기전력은 N 곱하기 시간당 자속 변화율. 자, 마지막 안전규정 3종 세트 갑니다. 접지 저항은 30옴, 인장 강도는 20% 이내, 다이오드 직렬 연결은 왜 한다? 과전압 보호. 와, 완벽합니다. 이 키워드만 알아도 진짜 반응 먹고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딱 이 질문 하나만 던져보세요. 오늘 배운 것 중에 내가 뭐가 제일 헷갈렸지? 그럼 다음엔 뭘 먼저 복습해야 할까? 이렇게 자기 약점을 찾고 계획을 세우는 거. 이게 바로 합격으로 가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